꺾어갖고 이거를 꼭 눌리면 무슨 이유로? 굳어들어가는 경화를 멈추기 위해서
그걸
예, 방지는 거야.
이거를 이게 세포를 파괴하는 거야. 세포를 파괴를 해놨어. 그러면 조금 이게 옛날 그 양반들도 영리하신 분들이야. 산에서 꺾어갖고 집에 갖고 오면 이미 나는 여러 개 끊었다고 하는데 요만큼 못 묵어. 그게 집에 와서 또 따듬어. 옛날 다 집에 와서 다시 따듬었어. 이렇게 보들보들한 데만 다시 꺾었단 말이야. 다시 눌려서도 다시 따듬었어.
맞아요.
현재는 그 경화가 안 되라고 이렇게 눌려줬어. 그것은. 이해가 돼요? 네. 자, 제가 아까 이 책을 봤더니 이 거짓말도 할 때는 해야 돼. 모르니까 거짓말도 못해. 왜? 알면은 거짓말 하는데, 거짓말은 못해. 이 고사리가 무슨 고사리예요?
똥꼬살.
이 사람이 이 고사리를 그 거짓말을 하면 제대로 했어야 하는데 거짓말을 못한 거야. 네? 모르니까 거짓말을 못했다 이 말이에요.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? 유행이면 이놈을 갖다 사진을 올렸으면 어디 좋겠어. 너무 걸 찍어서라도.
보기가 좋아.
알면은 그런데 모르니까 그런다 이 말이에요. 모르니까. 이해가 돼요?
예.
물론 우리 사장님은 그 가서 교육을 잘 받고 오셨어.
아니, 받든 아니고 책만 받으셨대.
이 책만 갖고 오셨어? 엄청나게 많이.
아, 이거 6,000원 주고 택배로 받은 거요.
샀다지 않았잖아.
거기서는 안 주잖아, 여기서는. 울창고사리에서는.
왜 안 줘요?
그래서
아, 이거 메모를 엄청나게 해놓은 거야.
아, 인터넷 보고 공부했지.
이거 우리 사장님들 이 책 아무 필요 없어. 참고사항이야, 참고. 실질적 기술은 우리가 다 갖고 있고 전부 다 우리 뭘로 나간다고 그랬죠? 핸드폰으로 다 제공해 준다 말이야. 이것은 참고만 해요, 참고만. 공부할 거 하나도 없어. 아셨죠?
아까 중간에.